우리 하나님 말씀 곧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은 우리 빌립보서 3장 우리 12절부터 21절까지인데요. 다 읽지 않고 12절부터 16절 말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부터 16절까지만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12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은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에게 나타내시리라. 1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거든 그대로 행할 것이라. 아멘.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그 신앙생활 하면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요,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신앙생활의 목표를 성경을 근거해서 바르게 정하는 겁니다. 신앙생활의 목표를 바르게 정하고 그리고서 그 목표대로 가는 거예요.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혹시 아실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고인이 되셨지만 고 강영우 박사님이라고 이렇게 앞이 안 보이시는 분이신데 한국인으로서는 미국에서 여러분 가장 높은 지위에 인권위 차관보까지 오르셨죠. 근데 저는 그분이 세상적으로 어떤 성공했다는 걸 말씀드리기보다 정말 예수님을 잘 믿으셨고 정말 귀한 분이셨거든요. 근데 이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미국에 유학한 우리 한국 유학생들의 심각한 문제점이 뭐냐면 우리 그 한국 부모들이 자녀들 미국으로 유학시키고 나서 한국 학생들이 소위 미국의 아이비리그 대학이라고 있습니다. 명문대 8개, 하버드대를 포함한 진학률이 그렇게 높대요. 진학률이 그렇게 높대요. 한국 학생들의 그 아이비리그 유명 명문대학 진학률이 높대요. 그런데 안타까운 건 대학교를 졸업하지 못하고 낙제하는 학생들의 비율도 한국 학생들이 그렇게 높대요. 그 이유가 뭐냐면 한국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목표를 바르게 잡아주지 않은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면 자녀들을 미국에 유학시키면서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목표를 정해줬대요. 미국 아이비리그 대학 가라. 명문대학만 가라. 그러면 돼. 명문대학만 가라. 그걸 목표로 잡아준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명문대학을 목표로 갔습니다. 그래서 진학률도 좋았어요. 그러나 명문대 데리고 가고 나서 이제 목표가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학 졸업률이 한국 유학생이 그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낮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신앙생활에서도 목표를 바로잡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안타까운 건 뭐냐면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내 생각에 따라서 또 주변 분위기에 따라서 죄된 본성에 따라서 그리고 성경을 잘못 알아서 신앙생활의 목표를 잘못 정할 때가 상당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신앙생활 목표를 바로잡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의 목표를 바르게 정해야 바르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 나중에 신앙생활 다 달았을 때 올바른 신앙생활을 했다고 주님께도 인정받는 거예요. 그러나 너무 안타까운 건 여러분 정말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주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면 신앙생활의 목표를 잘못 정할 수 있어요. 그러면 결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에서 신앙생활의 목표를 두 가지로 딱 요약합니다. 그리고 본인은 이 두 가지를 향해서, 이 두 가지 목표를 향해서 평생 달려가겠다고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붙들었던 두 가지 신앙생활의 목표는 성경 전체에서도 일관되게 말하는 두 가지 목표입니다. 자, 여러분 사도 바울이 신앙생활의 목표가 뭐였는지 여러분 보도록 할게요. 저 여러분들도 그대로 바울처럼 신앙생활의 목표를 이렇게 정하자라는 겁니다. 12절 말씀 여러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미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여러분 제가 이것을 새번역 성경을 읽어드릴게요. 더 와닿습니다. 이야기 쉬워요. 잘 들어보시죠. 나는 이것을 이미 얻은 것도 아니며 이미 목표점에 다다른 것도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사로잡으셨으므로 나는 그것을 붙들려고 쫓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자기의 목표에 대해서 말합니다. 자기는 이 목표를 이미 얻은 것도 아니고 이미 목표점에 다다른 것도 아니지만 이 목표를 향해서 이 목표를 붙들고 쫓아가고 있다, 달려가고 있다 그래요. 여러분, 그것이 뭘까요? 자, 이 시간 교회에서 온라인으로 오늘 말씀 듣고 계신 분들, 우리 신앙생활에 정말 중요한 올바른 성경적인 목표입니다. 여러분 따라가겠습니다. 예수께서 나를 사로잡으셨으므로. 여러분, 신앙생활의 목표가 뭐냐면요, 바울은 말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로잡으시는 것, 이것을 목표로 삼고 달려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 사로잡히는 것, 이게 바로 신앙생활의 목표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신앙생활의 목표를 소위 복을 많이 받고 어떤 축복을 많이 받고 이런 걸로 우리는 목표를 삼을 때가 사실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성공을 목표로 삼고 돈 많이 벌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출세하고, 여러분 그런 것들이 필요 없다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도 그거에 대해서 그것도 복으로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을 의지해서 말씀드립니다. 정말로 신앙생활의 목표를 소위 성공이든 물질이든 어떤 명예든 이런 것을 목표로 삼잖아요. 정말 여러분들 안타까운 모습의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여러분, 이거는 목회자도 예외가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목회자가 성공을 목표로 신앙생활하고 성도들 이끈다 생각해 봐요. 성공이 필요 없다는 거 아니에요. 그 순간 목회자는 여러분 정말 괴물같이 되는 거예요. 세속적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목표를 뭘로 잡았냐? 바로 자신의 존재가 예수님께 사로잡혀서 예수님 닮은 거에 뒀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닮은 거예요. 한마디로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표를 예수님이 나를 사로잡아 주셔서 예수님을 닮는 거, 이것을 여러분 신학적인 용어로 성화라고 합니다. 어쨌든 여러분 신앙생활의 목표를 내 존재가 예수님께 사로잡혀서 예수님을 닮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온전히 하나 돼서 예수님 닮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다스리셔서 예수님을 닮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오늘 말씀에서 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님이 나를 사로잡으신 것을 나는 목표로 삼고 달려간다 이 말을 하게 된 배경이 있습니다. 그 당시 빌립보 교회 안에 교인들을 미혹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이 있었냐? 반도덕주의자들이 있었어요. 이들이 주장하는 건 뭐냐? 이제 예수님 믿고 완전히 구원받았으니까 더 이상 영적으로 성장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영적으로 성장할 필요가 없다. 그때 이런 반도덕주의자들이 빌립보 교인들을 미혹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말해요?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믿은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 받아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셨잖아요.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셨잖아요. 그래서 그 예수님과 동행하잖아요. 여러분, 이게 바로 주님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 동행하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그 사람을 사로잡으십니다. 다스리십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이 어떻게 변해요? 예수를 닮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과정은 평생 우리가 달려가야 될 목표예요. 여러분, 이것에 목표를 두는 사람은요, 정말 신앙생활을 정말 하면 할수록 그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이 드러나요. 금방 되진 않을 수는 있어도 결국에는 예수 닮는 거를 목표로 삼는 거예요. 한마디로 나의 존재가 예수 닮는 걸 목표로 삼는, 예수님께 사로잡혀서. 여러분, 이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성경적인 바른 목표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우리 모두 다 정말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께 사로잡혀서 예수님이 사로잡아 주시는 거예요. 나를. 예수님이 나를 다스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닮는 거예요. 여러분, 솔직히 지금 저와 여러분들 누가 무엇이 저와 여러분들을 지금 다스리고 있습니까? 사로잡고 있습니까? 혹시 내 죄된 본성이 나를 다스리고 있지 않습니까? 내 자아가 나를 다스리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그 무엇, 주님이 아닌, 예수가 아닌 다른 그 무엇이, 다른 그 세상이 혹시 나를 다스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예수를 믿어도 정말 안타까운, 여러분 정말 심각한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저 여러분들 오늘 이 새벽에 많은 내용을 말씀드릴 수 없지만 여러분, 저는 포도나무 교회를 목회하면서 여러분 저도 제 마음에 우리 교회가 정말 성장하고 정말 여러분 저도 우리 교회 성도들도 많아지고 정말 헌금도 많아지고 정말 여러분 저도 그런 마음 듭니다. 여러분 그거 필요 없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주님은 그것을 목적으로 삼지 말라라는 거예요. 목표는 뭐냐? 우리 포도나무교회 모든 목회자 성도들 아이들까지 예수님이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고 가진 우리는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열매를 많이 맺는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열매는 예수님의 열매예요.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포도 열매를 맺는 것처럼 가지인 저와 여러분들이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무슨 열매 맺어요? 예수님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바로 예수 닮는 열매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주님 앞에서 단순히 사람이 많고 돈 많고 건물 좋고 이래서 주님께 칭찬받는 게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건 포도나무교회 목회자들, 성도들, 아이들이 내 안에 계신 예수와 동행하면서 예수님께 사로잡혀서 예수님이 다스려 주셔서 나를 통해서 예수가 분명히 정하는 거예요. 내 삶과 신앙생활의 목표는 예수님이세요. 예수와 동행하며 예수님께 사로잡혀서 예수님을 닮는 거예요. 내 마음도 예수님께 사로잡혀서 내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이 되는 거예요. 내 인간의 마음이 아니라, 죄된 본성의 마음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하는 마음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다스리는 분은 예수님이세요. 그럼 그 사람은 예수님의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대해요. 내 말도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거예요. 내 행동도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갈망하는 거예요. 이 예수님께 사로잡혀서 예수 닮는 것을 신앙생활의 목표를 두고 이 목표를 향해서 바울처럼 갈망하면서 예수와 동행하며 달려가잖아요. 우리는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예수님께 사로잡혀 예수를 닮는 목표를 주님이 이루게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바울이 또 한 가지 목표를 말합니다. 14절 말씀입니다. 푯대를 향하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여러분, 이것도 제가 새번역 성경을 읽어드릴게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받으려고 목표점을 바라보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또 자기 목표를 한 가지를 더 얘기합니다. 예수님께 사로잡혀서 예수님 닮는 것과 함께 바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받으려는 것. 여러분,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바울에게 주신 사명이 있었어요. 바울은 하나님이 부르신 그 사명, 이 사명을 감당하다가 하나님 앞에서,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서잖아요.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앞에 상 받을 것을 생각하면서 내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것. 한마디로 내게 맡겨진 사명을 하나님 앞에서 잘 감당하다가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앞에 상 받는 것, 이걸 목표로 삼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바울에게 바로 이겁니다. 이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신앙생활의 목표를 이 땅에서 복받고 이 땅에서 상받고 이렇게만 하면 여러분들 신앙생활 여러분들 시험 들 수 있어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여러분, 이 세상은 여전히 악한 마귀의 역사하고 불공정이 있고, 여러분 이 땅에서 여러분 온전치가 못해. 그러나 우리는 모두 다 이 세상을 떠나서 언젠간 주님 앞에서요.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은 반드시 여러분 우리에게 주님이 내게 맡겨진 사명을 정말 잘 감당한 이에게 상을 주세요. 공평하게. 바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서 받을 상을 생각하며 사명 감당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의 목표로 삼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의 사명이 뭘까요? 여러분, 성경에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여러분 대계명이라고 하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웃 사랑은 두 가지를 말합니다. 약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사랑할 수 없는 사람 사랑하는 거예요. 또 하나의 사명이 뭐죠? 바로 여러분들 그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입니다. 저 여러분들 언젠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여러분 성경은 말해요. 주님의 그 시상대가 있다 그래요. 근데 정말 이 땅에 사는 동안 주님과 동행하면서 정말 사랑하고 복음 전하는 이 두 가지 사명을 감당하잖아요. 하나님이 그 자에게 하나님 나라에 가장 큰 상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더불어 내 자손들을 천대까지 복을 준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하나님 나라에서 사랑하라, 복음을 전하라, 이 사명을 주신 그 하나님께 상 받을 거 생각하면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는 삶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기도원 가서 이렇게 밤에 잠을 자려다가 주님이 어떤 한 영상을 보게 하셨어요. 손양원 목사님이십니다. 간단히만 나누고 말씀 마치죠. 여러분들 아신 대로 손양원 목사님이 제가 일대기를 다큐멘터리로 보는데 손양원 목사님은 정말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성령 충만한 분이셨더라고요. 그분의 별명이 있었대요. 손풀. 바로 성령 충만한 예수님께 사로잡힌. 손양원 목사님을 보면 주변 사람들이 주님께 사로잡힌 걸 봤다는 거예요. 근데 손양원 목사님이 나타난 모습이 정말 그 두 가지가 있더래요. 하나는 그 한센병 환자들, 문둥병자들, 정말 그 흉측해 보이는 그들을 정말 그들의 고름을 빨아주면서 그 한센병 환자들을 정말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겨요. 그러면서 손양원 목사님이 섬김을 받았던 그 성도들이 지금도 살아있더라고요. 그 애양원에 손양원 목사님 생각하면서 우시더라고요. 목사님은 우리 같은 사람을, 가족도 우리를 바라는데 우리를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해 줬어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아는 대로 자기 아들을 죽인, 두 아들을 죽인 여러분 안재선을 자기 양자로 삼죠. 그 이유는 오직 하나, 예수님이 원수까지도 사랑을 하셨으니 그 말씀에 주님이 순종하라는 마음이셔서 자기 아들을 죽인 사람까지도 양자로 삼은. 제가 손양원 목사님의 그 삶 보면서 하나님 제게 주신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가 그래도 하나님이 한국교회를 여러분 왜 지켜주신지 아세요? 손양원 목사님 같은 분이 있었기 때문에 한국교회가 이렇게 그래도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 나라에서 손양원 목사님이 얼마나 주님이 기뻐하셨을까. 그래서 여러분, 저도 부족하나마 저는 할 수 없죠. 그러나 저는 제 인생의 목표를 손양원 목사님처럼 정말 사랑하다가 아, 주님 앞에 서야겠다, 그런 결단을 이렇게 하게 됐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 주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고 다시 한번 우리 신앙생활의 목표를 예수님께 사로잡혀서 예수 닮는 것, 그리고 주님 앞에서 주님이 내게 맡긴 사명, 사랑하고 복음 전하는 이 사명 감당하다가 주님 앞에 상 받을 것을 목표로 삼으시면서 신앙생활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제가 새 번역 성경을 읽어드릴게요. 나는 이것을 이미 얻은 것도 아니며 이미 목표점에 다다른 것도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사로잡으셨으므로 나는 그것을 붙들려고 쫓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지금 여전히 환경과 여건은 어려운 가운데 있는 분들 있을지라도 여러분, 우리 이 시간에 가장 먼저 구할 은혜가 있습니다. 예수님 나를 사로잡아 주십시오. 예수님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그래서 내 존재가, 내 성품이, 내 인격이 예수 닮게 하옵소서. 정말 예수와 동행하며 예수께 사로잡혀서 예수 닮는 자, 이것을 목표로 삼고 달려가게 하소서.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정말 사도 바울이 정말 주님 앞에서 올바른 목표를 삼고 신앙생활하며 신앙의 경주를 했던 것처럼 하나님, 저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정말 신앙생활의 목표를 바로 정하게 하소서. 주님, 예수와 동행하면서 예수님께 사로잡혀서, 예수님께 사로잡혀서 예수님 닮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기도합니다. 우리의 인격이, 우리의 성품이, 우리의 존재가 예수와 동행하며 다른 그 누구도 무엇도 우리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사로잡아 주셔서 정말 예수님을 닮는 그런, 정말 예수님을 닮는 그런 자로 정말 서게 하소서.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내 힘과 능력으로는 예수를 닮을 수 없기에 예수님 우리를 사로잡아 주시고 예수 닮게 하소서. 우리의 존재가 예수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마지막으로 여러분 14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받으려고 목표점을 바라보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목표점으로 삼고 달려갈 목표, 바로 주님이 내게 주신 사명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그리고 복음을 전하라. 주님, 내가 예수와 동행하면서 이 땅에서 주님이 내게 주신 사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특별히 약하고 어린 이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사랑할 수 없는 사람조차도 사랑하겠다고 결단하며 사랑하게 하소서. 그리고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내 주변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땅끝까지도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다가 주님 앞에서 주님이 주실 상을 바라보며 하나님 사랑하며 복음을 전하다 주님 앞에 서게 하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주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기도합니다.